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두식입니다. 현재 유월 삼일 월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오전 일곱 시 팔 분을 조금 지나고 있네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 아이큐코인 먼저 한번 볼 건데요. 자, 일단은 현재 일 점 육이 퍼센트 하락하고 있습니다. 아이큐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자, 지금 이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상단을 움직이면서 이곳에서 그냥 박스권을 형성한 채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렇다면 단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지금 이 박스권 하단까지 떨어져 있기 때문에 단기간에 수익 볼 수 있는 그러한 구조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지금 문제가 있죠. 바로 이 앞에 구름대가 있는 만큼 이제부터의 상승은요, 박스권 안에서만 움직이진 않을 거다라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요, 지금 이곳 구름대 하단을 넘어서는 순간 구름대를 뚫어주려는 그러한 움직임 보여줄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이큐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단기적인 관점보다 장기적으로 보면서 자, 수익을 조금 극대화하는 전략을 가져가면 더욱더 좋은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제 영상을 통해서 이미 보신 분들도 계실 테지만 저는 코인 시장이 앞으로 계속해서 성장할 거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코인 시장은 아직까지는 조금은 불안정하다라는 것은 여러분들 모두가 아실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불안정한 코인 시장을 바로 잡아줄 수 있는 게 제가 봤을 때는요, 미국의 대선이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미국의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죠. 십일월 오일 화요일 날이 미국의 대선인데요. 지금 계속해서 트럼프와 바이든이 싸우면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그러한 경쟁을 하고 있는데요. 자, 얘네가 암호화폐 시장의 경쟁을 통해서 점점 시장의 규제가 완화되고 있고요. 그렇게 된다면은 지속적으로 코인 시장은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얻게 되는 효과가 무엇이냐면 코인의 가격이 안정화가 되기 때문에 자, 밑으로 하락할 때 큰 하락이 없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비트코인의 상승에 다른 알트코인들도 상승하고 비트코인이 하락하면은 다른 알트코인들 역시 폭락이 이어지죠. 자, 그때가 되면은요, 이러한 현상이 조금은 줄어들 수 있을 거다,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그 과정에서 코인 시장이 가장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때가 이천이십오 년이 될 것이고, 이천이십오 년에는요, 저희가 기다리던 금리 인하 소식까지 있습니다. 지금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 소식까지 이어지게 된다면은요, 코인 시장에는 엄청난 불장이 일으키게 될 건데, 자, 그 과정에서 당연히 큰 수익을 보기 위해서 코인의 가장 저점에서 매수를 해놓는다면은 자, 당연히 큰 수익까지 보실 수가 있겠죠. 그런데 지금 아이큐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차트를 조금 크게 해서 보시자면은 지금 구간 저점 구간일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자, 저는 일단 유월달에서 칠월달 사이에 코인의 불장 한 차례 정도는 올 수 있을 거다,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 대략적으로 차트의 움직임 한번 같이 알아보자면은요, 유월달에서 칠월달에는요 한 번의 상승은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그 후에 계속적으로 상승하면 좋겠지만 한번 털어가는 움직임 보여줄 거고요. 자, 그리고 십일월과 십이월에 금리 인하 소식과 함께 코인 시장에 엄청난 불장이 일어날 것입니다. 자, 물론 지금 제가 이런 식으로 화살표를 그려놓기는 했지만, 자, 이 와중에 당연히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되겠죠. 자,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 위로 올라가기 직전 가장 낮은 곳이 현재 상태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구간에서는요, 하루하루 플러스 일 퍼센트, 마이너스 일 퍼센트, 자, 이러한 움직임은요, 나중에 봤을 때는 그냥 저점 구간 한 구간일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마이너스 된다라고 해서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그리고 플러스 된다라고 해서 기대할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인 관점으로 바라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요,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식으로 움직일 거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렇다면 당연히 여기서 매수를 했으면은 이곳에서 매도를 하고 다시 한번 매수를 통해서 자, 수익 극대화하는 전략 가지고 가야 되는데, 자, 한 가지 여러분들이 놓치시는 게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매수를 한다라고 했을 때, 자, 여기서 매도하면은 전액 매도가 아닙니다. 한번 수익을 보고 간다라는 뜻이고 일정 금액만 매도하시면 되고요. 자, 여러분들이 코인을 하면서 있어서 왜 손실을 보냐면, 자, 예를 들면은요, 이곳에서 백만 원을 매수한다라고 했을 때, 자, 일 차 목표가 구간, 수익 구간에서요, 백만 원을 인출을 하는 겁니다. 백만 원을 매도해서 업비트 계좌에서 출금까지 하시고요. 자, 그렇게 된다면은 본전은 이미 출금을 했으니까, 자, 여러분들은 남은 돈, 예를 들면 남은 돈이 삼백만 원이 남았다라고 했을 때 이 금액을 가지고 계속적으로 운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당연히 계속해서 코인을 하는 데 있어서 부담감도 없어질 거고요. 그리고 원하는 목표가까지 지속적으로 들고 갈 수 있게 됩니다. 자, 하지만 만약에 이곳에서 백만 원을 매수한다라고 했을 때 이곳 최고가에서 딱 한 번만 판다라고 생각하고, 자, 그 구간이 만약에 천만 원이다 라고 한다면은요, 절대 온전한 천만 원의 수익을 가져가지 못할 겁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은 기본적으로 욕심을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은요, 여기서 백만 원 매수하신 후에 추가로 계속해서 이 구간까지 예를 들면 천만 원을 추가로 매수를 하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구간에서 평단가가 갑자기 확 올라가게 되고요. 그 와중에 매도 타이밍 한 번만 잘못 잡은다면은요, 급락 나올 때 손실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자, 저희는 그렇기 때문에 코인을 하면서 있어서 수익을 계속해서 보면서 가져가는 전략 가져가야 되고요. 그리고 중간에 자기가 넣었던 금액, 본전 금액을 출금을 한번 한다면은요, 지속적으로 코인을 가져가는 데 있어서 절대로 손해볼 일까지 없게 되겠죠. 지금 코인 시장에서는요, 어떻게 전략을 가져가는지에 따라서 자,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자금들이요, 전부 없어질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불려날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러한 전략 최대한 잘 잡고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제가 코인 시장에서는 굉장히 오랜 시간 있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에게 아이큐 코인에 대한 목표가에 대한 전략과 지금 구간에서 최종 목표가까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가지고 가야 되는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아이큐코인의 목표가 대응 방안 필요하신 분들은요, 공일공 육칠이공 사공팔공으로 아이큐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아이큐코인에 조금 더 세밀한 정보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자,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겠죠. 자, 지금 일단 부담 없이 무료로 브리핑 한번 받아보시고요. 자, 여러분 정말 이 자료 받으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게 제가 이천이십오 년에 굉장한 불장이 있을 거다라고 했습니다. 그 와중에 한번 털어가려는 움직임 보여줄 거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냐에 따라서요, 일 년 뒤에 봤을 때요, 수익률의 차이 굉장히 크게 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어쩌면은요, 이 구간에서 손실만 보고 코인장을 떠날 수도 있는 만큼 자, 이러한 전략 한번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아이큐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과거의 차트까지 한번 같이 보여드리자면은 자, 이 구간이죠. 자, 이 구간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게 딱 나오고 있죠. 자, 바로 한 번의 급등 이후에 굉장히 오랜 시간 횡보. 자, 그리고 올리는 척 하다가 다시 한번 하락이 나오고 올리는 척 하다가 다시 한번 하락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털어가는 구간 계속적으로 나오면서 자, 결국에 그 구간을 버텨야지만 굉장히 큰 수익까지 이어지는 건데요. 자, 그렇다면은 이제부터는 이 앞으로도요, 저희를 털어가려는 그러한 움직임 계속적으로 보여줄 겁니다. 지금 상황에서 계속적으로 이 고점, 이 고점을 살짝씩 넘기면서 다시 한번 하락 나올 거고, 다시 한번 이 고점을 넘겨주면서 하락이 나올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요, 나중에 됐을 때 최고가 목표가 구간까지 가기 전에 멘탈이 약하신 분들은요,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하시게 될 거고, 자, 이 구간에서 버틴다고 하더라도 다음 구간에서는요, 어쩔 수 없이 매도를 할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 대부분 코인 혼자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고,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코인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은요, 자, 여기에서 결국 손해만 보고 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주고 있고요. 좀 더 정확한 정보, 세밀한 브리핑 제가 드리고 있죠. 두식이와 함께 코인 시장, 앞으로 코인 시장에서 수익까지 한번 얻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혼자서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공일공 육칠이공 사공팔공으로 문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급등하는 단타코인이 받아보고 싶다면 급등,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고 싶다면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저와 함께 하는데 돈이 들지 않으니까 자, 여러분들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러분 제 영상 보셨으면 아시다시피 제가 코인 시장에도 굉장히 오래 있었고요, 주식 시장에도 굉장히 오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주식과 코인의 세력은요, 같은 듯 하면서도 약간은 다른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런데 두 곳에서 비슷한 패턴의 세력들의 움직임은요, 주가를 최고가, 최고 목표가까지 끌어올리고 나서의 움직임입니다. 그 움직임에서는요, 마지막 장대 양봉, 굉장히 큰 장대 양봉을 만들어내면서 그 후에는요, 이 도지 캔들을 만들어낼 겁니다. 윗꼬리 많이 남기는 도지 캔들, 자, 이러한 도지 캔들 여러분들 코인 시장 하는 데 있어서 조심하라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은 드렸지만, 자, 여러분들이 나중에 직접 꺾으시면, 자, 이 모양이 나오더라도 매도하지 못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이유가 이 장대 양봉 이후에는 앞으로 계속 상승이 나올 거다라고 생각하면서 결국에 이 구간에서 매수를 계속적으로 늘려가기 때문에 결국에 손실도 커지는 건데요. 자, 여러분들 그럼 차트 다시 한번 보시자면은요. 자, 아이큐코인의 이십일 년 최고가 부근에 있는 차트인데요. 자, 여기서 세력들이 나간 흔적이 어디냐? 자, 바로 이곳과 이곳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 장대 양봉 이후에 도지 캔들을 이렇게 만들어내는데요. 만약에 저였다면은요, 이곳에서 거의 모든 물량을 털어내거나 조금 더 가지고 간다라고 했을 때 이곳에서 모두 털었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요, 자, 다시는 아이큐 코인 당분간은 눈여겨보지 않으셔야 되는데, 자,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 이 구간에서 떨어졌다가 다시 크게 오르기 때문에 여기서 들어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여기서 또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하면서 이런 데서 들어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 그래서 코인 시장에서도 경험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러한 경험이 없으면은요, 세력들에게 결국 자신이 모아둔 돈을 전부 털릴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렇게 어렵게 코인하지 마시고 두식이와 함께 하면서 안전한 코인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영상을 통해서 찾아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을 보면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